설명을 해줄게요. 자, 여기 A랑 B 있잖아요. 여기 A랑 B랑 A랑 P랑의 거리가 어때요?
같아요.
왜요?
동
반지름.
네, 반지름. 자, 여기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해줘요. 그죠? 그 원의 반지름들은 항상 어때요? 같죠? 그러면은 자, 선분 AB랑 선분 AP랑 어때요?
같아요.
같죠? 그래서 AP의 길이는 여기도 루트 2잖아요. 여기도 루트 2예요. 그러면은 자, 0에서부터 P까지는 몇?
루트 2.
루트 2예요. 그래서 P는 어떻게? 0 더하기 루트 2라는 거예요. 그래서 P의 좌표는 루트 2가 되는 거죠. 이건 이해가죠?
네.
자, 근데 두 번째는 조금 다르죠? 자, 똑같이 AP랑 AB랑 어때요? 같죠?
네.
똑같아요. 자, 두 번째 거. A랑 AB랑 AP랑 같아요. 그러면은 자, 1에서부터 P까지는 몇이에요? 거리가? 여기의 길이.
2?
루트 2.
루트 2죠.
아.
<laughs> 똑같잖아요. 자, AB 루트 2라 그랬잖아요. 그죠? 얘도 똑같이 루트 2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1에서부터 어디까지? P까지. P까지가 몇이라고요?
루트 2.
근데 루트 2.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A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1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가 루트 2라는 거예요.
루트 2. 네.
그러면은 자, 1이에요. 그 여기는 여기 몇이에요?
루트 2.
0.
아.
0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 0에서부터 P까지 거리잖아요. 어차피 P의 길이가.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만 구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다 구해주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이해가요? 길이 구하는 거잖아요.
네.
봐봐요. 1, 2, 3, 4. 1, 2, 3, 4가 있어요. 그러면은 자, 여기는 몇이 될까요?
3.5?
왜요?
사람 사이 중간이니까.
그쵸? 얘는 2랑 3의 중간이잖아요.
네.
응. 2랑 3의 중간이잖아요. 여기 루트 2잖아요. 그 여기가 루트 2가 되진 않죠.
자, 여기에 0.5라는 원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랑 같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 여기는 0.5죠. 길이가. 그렇다고 얘의 길이가 0.5예요?
아니요.
아니죠. 어떻게? 여기 3. 여기 3이잖아요. 3에서 0.5를 더해준 거죠. 그래서 얘는 3.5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해 가죠? 얘도 똑같아요. 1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루트 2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0에서부터 1까지의 거리도 알아야 되죠?
네.
그래서 P는 1에서부터 루트 2까지 간 거니까 1 더하기 루트 2가 되는 거예요.
네.
이해가요? 얘랑 똑같죠? 자, 3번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됐어요? 뒤로 갔죠? 뒤로 갔죠?
네.
그러면은 아까 전에 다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구한 것들 보면은 여기가 어떻게 된 거예요?
반대?
반대로 갔잖아요. 이리로 갔을 때는 어떻게 해줬어요?
루트?
어떻게 해줬어요?
플러스.
더 해줬죠?
네.
뒤로 갔어요. 그럼 어떻게 해줘요?
빼야 돼요.
그쵸? 그럼 2에서 2가 기준이죠? 2에서 루트 2를 빼준 거예요. 이 P는. 이해가죠?